네, 근데 그건 그때뿐 아니라 첫 이혼할 때도 그렇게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린 마골리스랑 이혼할 때도 린 마골리스 아버지가 십 년 후에 칼 세이건을 산정해서 이제 유명해질 거를 생각해서 위자료를 받았죠.
아, 사실 린 마골리스랑도요? 근데 린 마골리스는 또 굉장히 유명해졌잖아요.
<laughs> 어, 그럼요. 훨씬 더 유명한 생물학자가 되었죠.
네. 네.
네, 그래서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일일 날 자신들이 만났던 이 유월 일일이 두 사람 사이에 굉장히 중요한 날짜예요. 그래서 제가 앤드류한 처음 만났을 때 첫 마디가 뭐 hello 그랬겠죠.
음. 음.
Hello 한 다음에 나는 너의, 너희들의 유월 일일을 기억하고 있어라 말을 해서 이제 굉장히 친해지게 되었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서 보이저 골든 레코드 만드는 게 두 사람을 만, 만나게 된 건데, 이게 이제 그 뭐 이렇게 생긴 책도 나왔어요. 지구의 속삭임의 책도 나왔고요.
음.
그렇습니다. 제가 뭐 그런 것들 자꾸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겁니다. 그래서 그 보이저 골든 레코드를 만드는 동안에 두 사람의 이제 관계가 시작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 보이저 골든 레코드에 숨어 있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아까 지구의 소리 뭐 이런 거 들어있었다 그러잖아요.
네.
거기에 어, 어떤 지구인의 심장 소리와 뇌파가 기록되어서 보내요. 그게 앤드류안 거예요.
그쵸. 여기 나오, 나오더라고요.
네, 앤드류안 거고 그 뇌파와 심장 소리가 사랑에 빠진 <laughs> 지구인의 그거로 나와 있어요.
실제. 예. 아. <laughs> 사실 앤드류 입장에서는 최고의 선물이었을 것 같아요.
<laughs> 최고의, 물론 이제 그거는 이미 앤드류안이 하기로 그 전부터 결정되어 있던 것이 이제 마침 두 사람이 애인이 되어서 그렇게 된 거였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보이저 골든 레코드를 만드는 그 과정이 제가 설명드린 이유는 이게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 잠시 후에 나올 칼 세이건의 코스모스와 이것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그 개인적인 얘기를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이 앤드류안과 칼 세이건이 살았던 집인데요. 어, 이 코스모스 천구백팔십 년 책도 쓰여졌던 책, 집이고, 어, 지금도 살고 있고 이 이천이십 년 코스모스 쓰여졌던 집이에요. 이렇게 생긴 집이고 되게 멋진 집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이후로 이 두 사람의 협업이 본격화되는데 브로카의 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게 그 천구백칠십구 년쯤에 나오는데 제가 인터뷰했던 것들 좀 요약하는데 두 사람이 이제 연인이 되었어요. 유월 일일로부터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연인이 되고 약간 기억을 좀 잘못하셨던 것 같은데 그 다음 해에 칠십팔 년에 프랑스 파리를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인류사 박물관을 들리면서 브로카라는 사람의 뇌를 직접 보게 되고,
아, 브로카의 뇌가 아니라 브로카가 관측한 환자의 뇌.
아니, 그러니까 브로카 자신의 뇌.
예. 예. 애들 그것도 있었나요?
네, 그거를 직접 봤어요.
근데 여기 돼서 오,
봤는데 그 당시에는 봤는데 그 다음에 이 책을 쓰려고 다시 방문을 했더니 없어져 버렸대요.
그렇다.
네.
예.
그냥 그때는 직접 봤죠. 그 브로카의.
음.
그래서 브로카의 뇌라는 책을 만들면서 두 사람의 공통된 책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칠십칠 년에 그러고 천구백칠십팔 년 무렵부터 이 두 사람이 칼 세이건이 코넬 대학교를 다니, 이제 재직하고 있었는데 그걸 그만둬, 그냥 그 약간 휴직을 해요.
음.
그리고 이게 코넬 대학교는 미국의 동부에 있거든요. 서부로 넘어와요.
굉장히 먼 거리네요.
네, 그래서 엘에이로 와서 지금 보시는 것이 그, 그 브로 헐리우드 있는 거기에 두, 두 블록 정도 떨어진 곳에 이 집을 렌트를 해서 삼 년 동안 살아요.
네.
그래서 삼 년 동안 살면서 코스모스 책을 쓰고 다큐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모스라는 책과 다큐멘터리는 와서 여기 와서 칼 세이건과 앤드류안이 회사를 차려요. 그리고 회사를 차려서 은행에서 돈을 빌리고요. 프로듀서를 구입, 이렇게 고용을 하고 저 집에 삼 년 동안 살면서 학교는 휴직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만든 작품이라는 걸 이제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냥 뚝딱뚝딱 주말에 쓴 책이 아니다.
아, 굉장히 정성도 그다음에 노력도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인 책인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칼 세이건에게는 아주 걸출한 프로듀서가 붙은 거죠. 앤드류안이. 그래서 만들어졌다는 걸 좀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대문이 이렇게 생긴 데고요. 그래서 이 코스모스라는 다큐멘터리와 책이 나왔다 하는 것들을 지금 말씀을
해결이 안 됐나 본데요.
드려요. 네. 네, 지금 그 다음 장. 네, 그 요거 정리하는 동안 말씀드리면, 그래서 코스모스라는 그 작품은 그렇게 나온 것이고, 그 전통이 이어져서 앤드류안이 칼 세이건이 돌아가신, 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코스모스 그 시즌 투를 이천십사 년에 만들거든요.
네. 음.
다큐멘터리를. 그때도 프로덕션을 만들고 그 칼 세이건 재단을 만들어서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시즌 쓰리가 된 이 책도 마찬가지로 그 여전히 칼 세이건 재단에서 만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그냥 어떤 천재적인 과학자가 남는 시간에서 만든 게 아니라 이런 조직적인 작업을 통해서 나오고 있다. 저는 그것을 되게 강조하고 싶어요. 네, 그리고 드디어 천구백팔십일 년 유월 일일 날 결혼하는데요. 어, 엘에이에 있는 이 벨 에어라고 하는 곳이 엄청난 그 호텔이에요. <laughs> 그래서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분들이 됐고요. 그 이제 이 책에 대한, 그러고 이후에 콘택트라고 하는 그 책과 영화가 있는데 너무 좋죠.
저 영화 너무 좋아요. 네.
이것도 그 칼 세이건 단독 저서로 나와 있는데 실은 그다음에 혜성이라는 책은 두 사람이 같이 썼고요. 이 콘택트는 사실 앤드류안이 먼저 라디오 스크립트를 써놓은 게 있었어요. 그걸 바탕으로 소설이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두 사람을 이야기할 때 이 정도까지 올 때까지는 두 사람의 작업을 분리할 수 없다. 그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잊혀진 조상의 그림자라는 게 이천팔 년에 다시 찍어냈어요. 우리나라에. 그때 이제 앤드류안이 오셨는데 이때가 이천팔 년도의 모습이에요. 육십? 근데 저랑 간담회 하는 모습이고, 네.
박사님 젊으셨네요.
네, 젊었죠.
<laughs>
요, 요 사람 책에 나오기 때문에 제가 사진 갖고 왔는데, 요 젊은이, 당시에 고등학생, 샘, 샘 세이건인데 이 책에 보면 이제 굉장히 아픈 얘기도 나오고, 막내 아들.
네. 네. 예, 지금은 프로듀서가 돼서 이거를 만드는 데 관여했다고 하던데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 책은 또 굉장히 재밌는 게요.
네.
앤드류안이 총괄을 했지만 그 딸이 있어요. 사샤 세이건이라고. 사샤 세이건이 여기 참여를 했고요. 이 샘 세이건도 참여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처음 코스모스에서는 칼 세이건이 만들고 앤드루얀이 프로듀싱을 했으면 여기서는 앤드루얀이 만들고 또 예, 자식들이 그 또 그 딸과 아들이 프로듀싱을 하고.
네. 그리고 자기 아이들이 네. 네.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사사 세이건이 이제 칼 세이건이 다섯 명의 아이를 뒀거든요.
네. 네.
세 명의 부인에게서. 근데 네 명이 아들이에요.
네.
근데 유일한 딸이 저 샘 세이건의 누나.
네.
근데 그분이 그 여기 이제 다큐멘터리에 보면 칼 세이건의 엄마가 나오거든요.
네.
대역 배우를 쓰는데 그 배우로 나와요.
<laughs> 할머니로 나오는 거군요. 네.
<laughs> 그래서 이 약간 패밀리 비즈니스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리는 시즌 사 그 내용이 뭐냐 했더니 그냥 비밀이지만 요거까지 얘기해야 된다고 말씀해 주신 게 가족 family value를 강조할 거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코스모스에 살아가는 또 다른 가족 이야기.
네, 여기는 이 책은 보면 우리가 얘기 이따 하겠지만 굉장히 거창한 인류의 문제를 다루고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가족 단위로 내려오는 이런 이야기 같아요.
네.
추측건데, 네, 그렇게 됩니다.
음. 다른 가족들도 나올까요?
네. 나올 겁니다. 그 칼 세이건이 이제 죽은 다음에 이게 유고집인데 에필로그 이런 책이라든가 뭐 예전에 강연했던 거를 끄집어내서 앤드리안이 퍼블리싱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칼 세이건이 지금까지 우리에게 사랑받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는 저는 오십 퍼센트의 역할은 앤드리안이 계속 칼 세이건 재단을 만들어 이거 하기 때문이지, 안 그랬으면 한때 유명하고 한때 어, 우리에게 영향을 미친 그런 과학 communicator 남았을 것 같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사랑받지 못했을 거라 생각하고요. 그건 다 앤드리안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돌아가신 지 꽤 됐는데 계속해서 칼 세이건을 만나고 있다는 느낌이.
그럼요. 그리고 새롭게 이런 걸 만들어내기 때문에 다시 복원되고 복원되고.
네.
그러니까 이제는 앤드리안을 조망할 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애니 이펙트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칼, 쉽게 말하면 칼 세이건이 앤드리안마다 사람 됐다. 이런 거예요. <laughs>
<laughs> 여자 잘 만나서 사람 됐다 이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앤드리안은 아까 앤드리안이 칼 세이건을 만나서 긍정적인 효과로 음모론자에서 과학 communicator가 되잖아요.
네. 네. 아, 커뮤니케이터. 네.
마찬가지로 애니 이펙트라는 말이 있는데 아무래도 칼 세이건은 백인 엘리트 남성이잖아요.
그쵸.
그럼 아무리 칼 세이건이 지금으로 보면 감수성이 그 당시 보면 굉장히 현대적인 감수성이에요. 젠더 감수성도 그렇고. 그렇지만 그래봤자 그런 거잖아요.
음.
그런데 그래서 이제 오만함 같은 게 있었겠죠. 당연히.
태생적인 건 어쩔 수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천재가 갖는 오만함 같은 것들, 무심함.
음.
근데 앤드리안을 만나면서 굉장히 가정적이 되고요. 뭐 자기네 엄마 아빠뿐 아니라 장인 장모와도 잘 지내고 애들과도 잘 지내고 이렇게 되고 사람이 굉장히 이제 다듬어진 거죠.
음. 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지금 많이 살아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세티 과학하면서 칼 세이건과 만났던 사람들을 이제 같이 잘 만나는데 다 전부 다 앤드리안한테 사람 됐어. <laughs> 그래서 애니 이펙트란 말을 실제 쓰고요.
네.
그 어, 필 데이비슨이라는 사람의 평전에 보면 Any Effect라는 그 챕터가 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첫 번째 부인이 린 마골리스가 너무 천재여서 둘이 계속 부딪혔다는 얘기를 바- 들었거든요.
너무 천재였죠. 그러니까 린 마굴리스는 이랬어요. 엔, 칼 세이건한테 칼, 칼 세이건 막 매달렸거든요.
네.
이제 이혼할 그랬더니 난 너 사랑하고 너 좋아하는데 어, 너는 삼백 명이 앉아있어도 다 너만 바라보고 있냐. 나는 그렇게 못해. 그러니까 너는 그런 사람 만나고 나는 내 길을 갈게.
음.
너를 사랑해.
음.
그리고 너의 성장을 난 지켜볼게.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앤드류는 그런 역할을 한 거죠.
음.
칼 세이건이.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이 있고, 뭐 제가 책, 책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앤드류안이 그런 식으로 계속 계승을 하고 있고, 이천십사 년에 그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는 다큐멘터리, 이건 책으로 안 나왔습니다. 책으로는 나왔지만 시즌 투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시즌 투를 만들어서 이 다큐멘터리를 함으로써 사실은 저걸 만드니까 천구백팔십 년판 코스모스가 다 재조명을 받은 거잖아요.
음. 음.
그런 역, 이제 생명력을 넣어주는 그런 역할을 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그 이천십사 년에 그치지 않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이 책과 함께 나오는 이제 다큐멘터리를 만들게 된 거죠.
음.
그리고 지금 시즌 포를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시즌 언제쯤 나올까요?
어, 이천십구 년에 스크립트가 반 정도 됐다고, 육, 챕터 육까지 됐다고 얘기했으니까 아마 지금쯤은 거진 그 스크립트가 완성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들을 좀 해봅니다.
궁금하네요. 네.
그, 그런데 이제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는요. 그 코스모스 천구백팔십 년 다큐멘터리의 그 공저자, 스크립트 공저자는 칼 세이건, 앤드류안, 그 다음에 스티븐 소터라고 하는 칼 세이건의 제자예요.
네.
세 명이었고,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 시즌 투의 공동 저자는 앤드류안과 스티븐 소터예요.
음.
그런데 요 시즌 쓰리는 스티븐 소터가 개인 사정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앤드류안과 브라가라는 사람이 했거든요.
앤드류안만 계속 연결돼.
앤드류안만 지금, 네, 계속 말씀드리고 싶은데 앤드류안만 지금 세 번째 모든 것의 공동 저자예요.
네.
그리고 시즌 포는 당연히 공동 저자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는 이게 이제 시즌 쓰리였는데 이제는 그래서 제가 이게 칼 세이건의 그림자가 있으면서 앤드류안의 것을 넘어간다고 얘기했는데 이제는 칼 세이건 등장할 수 없어요. 그냥 이 책의 등장 인물로 등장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시즌 포가 되게 되면 어 뭐라 그럴까, 시즌 포가 되게 되면 이제 완전히 칼 세이건을 벗어난 앤드류안만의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볼 수가 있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시기가 나왔고, 이거 제가 인터뷰할 때 가져갔던 거고요. 요 집 다시 나오고 제가 화면만 보여드릴게요. 아, 인터뷰 장면입니다. 뭐가 좋은지 이렇게 웃고 <laughs> 있습니다. 네, 그 집에 가서 인터뷰했던 장면들이고요. 이 책으로 들어가서 그거만 잠깐만 드리면 챕터가 열세 챕터예요.
네.
그 코스모스가 전부 다 다큐멘터리와 책을 정 열세 챕터를 하는데 일 대일 대응되진 않았는지 바뀌어오면서 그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고, 여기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그 헌사를 보여드릴게요. 별을 향해 출항하는 세라, 조이, 노라, 헬레나에게. 얘네들 누구냐 하면요, 혼자 손정. <laughs> 이거네.
이때 별은 미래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별을 향해 출발하는.
네.
그래서 그 저거를 보면 여기 이제 세 번째 시즌 쓰리인데 세 번째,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사에 나오는 그 책에는 이 그 family value로 갈 거라고 하는 걸 어쩌면 조금 보여주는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네, 그리고 저는 요거 되게 중시해야 하는데요. 코스모스 Possible World의 copyright가 앤 드루얀.
이제는 칼 세이건 이름이 빠졌네요.
어, 그렇죠. 이제 그 전에 칼 세이건 있고 중간에 칼 세이건 재단 이렇게 하는데 앤 드루얀.
네. 네.
전 저게 굉장히 상징적인 거라고 보고요. 음. 이게 분명히 칼 세이건의 그늘이 있는 것이지만 앤 드루얀의 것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그 앤 드루얀이라고 하는 사람을 독립시켜서 그동안 이제 칼 세이건의 그늘에서 또 여성이라는 것 때문에 또는 칼 세이건의 조력자 파트너 이렇게 했지만 앤 드루얀의 시대가 열렸다.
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요거까지 보여드리고 끝내겠는데요. 이천팔 년에 왔을 때 제가 저런 말을 했대요. 칼 세이건은 멋진 사람이지만 또한 어떤 면에서 냉전의 산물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시대는 오히려 앤 드루얀처럼 편안함, 다양함에 대한 지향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되게 멋있는 말이셨네요.
멋있는 말을 제가 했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네, 그 드디어 이 책이 나오면서 앤 드루얀의 시대가 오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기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로 조금 그 배경 설명을 드리고요.
네.
저희가 책 들어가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죠.
어, 내용이 지금 책 내용보다 훨씬 더 흥미진진한 내용이었는데요. 어, 일단 이 책에 대한 배경 지식에 대한 설명을 접도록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한 삼 분 후에 본격적으로 앤 드루얀의 코스모스 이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